2021년 1월 26일 미국 동부시간 밤 8시 15분 정도 지나고 있습니다. 요즘에 개인 투자자들이 똘똘 뭉쳐가지고 미국 기관들 숏셀링하는 사람들 좀 혼내주고 있다고 이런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 커뮤니티가 그 레딧이라는 웹사이트에 월스트리트 벳 여기가 가장 뭐 이름이 많이 거론되고 있어요. 근데 제 생각에는 이게 이렇게 급등하는 주식들을 뭐 올라타도 되고 쫓아갈 수는 있어요. 근데 충분히 이 위험을 인지를 해야 돼요. 왜냐면 이렇게 숏커버를 하고 나가지고 사람들이 매수세가 매수를 막 불러가지고 막 급등을 했어요. 그러면은 결국에는 누군가는 이제 커버할 사람이 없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커버를 다 하고 나고 내가 만약에 뭐 게임스탑을 5불에 샀어요. 근데 지금 이거 60불이야. 그럼 나는 언제든지 던지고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높은 가격에 사면은 잘못하면은 영영 이거는 물려가지고 못 빠져나올 수 있으니까 이 위험을 충분히 인지를 해야 됩니다. 숏 비율이 높은 회사 몇 개 좀 리스트를 공유하려고 하고요. 이거는 제가 이 회사를 추천하기보다는 이런 회사들이 지금 급등하고 있고 지금 굉장히 핫하게 많이 거론되고 있다. 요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절대 추천이 아니에요. 굉장히 이거 위험도가 높은 거예요. 먼저 설명하기 전에 있어서 이 숏 셀링이란 거를 조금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면 이게 10불짜리 주식이 있다 그래요. 그럼 난 이거를 사는 게 아니고 여기 이 가격에 빌려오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난 다시 되갚는 거예요. 근데 이게 하락을 해가지고 8불이 됐어요. 그럼 나는 이만큼의 이 2불에 대한 수익을 얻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그 반대로 내가 이거를 10불에 빌려왔어요. 그러면은 이게 15불 돼요. 그러면 나는 이게 정해진 기간 안에 이 주식을 한 주 빌린 거를 갚아야 되는데 이게 15불이죠. 그럼 난 이거 15불 주고 사야 돼요. 첫 번째 주식 같은 경우는 스페이스죠. 요것도 지금 숏커버 들어와 가지고 오늘 이렇게 거의 뭐 한 18%, 20% 급등을 했어요. 6개월간 보면은 이게 숏커버로 인해 가지고 상승했다고 보면 되고, 이 회사가 특별히 지금 매출이 있느냐? 매출도 없어요. 그렇다고 비행기를 뭐 한 대 보내 가지고 성공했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지금 이게 다 소문에 의해서 이렇게 올라가고, 소문에 의해서 이제 숏을 치고, 그런 다음에 소문에 의해서 다시 급등하고, 이거는 지금 정확하게 숏 커버한 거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다음 거 볼까요? 또 이 월스트리트 벳이라는 커뮤니티에서 나오는 회사죠. 푸보티비요. 요거 같은 경우도 6개월간 굉장히 급등을 많이 했어요. 지금 오늘도 14% 상승했는데 내일도 더 급등을 할 수는 있어요. 근데 이게 언제 꺼질지 모르는 거예요. 모르는 거예요. 제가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만약에 제가 여기서 20불에 샀어요. 그런데 얘가 40불이 이렇게 올라갔어요. 그럼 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할 거예요? 이게 뭐 30불이 가던 40불이 가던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 30불에 팔던 나는 어쨌거나 뭐 50%든 100%든 수익을 낼 수 있어요. 요것도 지금 숏커버가 제대로 나오고 있는 거죠. 지금 애프터아워에서 56%가 상승했거든요. 그러면은 거의 뭐 70%가 상승한 거예요. 하루 만에. 이게 전형적으로 숏 비율이 굉장히 높은 회사들 중에 하나였어요. 거의 top top 뭐 5개, 10개? 여기 상위에 들어가는 회사였어요. 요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서 뭐 4불에 숏을 하려 그래요. 그러면 4불에 주식을 예를 들어서 10개라고 할게요. 이게 10개를 빌려요. 그럼 얘가 이렇게 2불을 떨어지잖아요. 그럼 나는 요 2불 때 다시 사가지고 이 빌린 거만큼 10개를 갚는 거예요. 근데 이 반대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이게 만약에 내가 여기 4불에서 숏을 했어요. 공매도 숏을 쳤어요. 그러면은 얘가 만약에 4불인데 지금 뭐 이제 5불, 지금 7불이죠. 7불로 갔어요. 그리고 나는 이거를 이틀, 3일 안에 갚아야 돼요. 근데 이게 언제까지 더 얼마까지 상승할지 감도 안 잡혀요. 그러면 나는 이게 7불이든 8불이든 4불에 빌렸지만 나는 이 주식을 정해진 기간 안에 이자도 내면서 요 8불에서 다시 사가지고 이 빌린 주식을 갚는 거예요. AMC도 지금 <laughs> 내일도 아마 더 상승할 거예요. 애프터 아워는 거래량이 없는데도 이 정도 지금 상승한 걸로 보이거든요. 또 다른 숏커버가 지금 발생하고 있는 주식이죠. 베드배스 앤 비욘드예요. 요거 같은 경우도 지금 <laughs> 이게 말이 안 돼요. 하루에 이 주식이 40%가 올랐거든요. 물론 지금 요때 사가지고 40% 벌어가지고 뭐 7, 8불 정도 번 사람들은 좋겠죠. 근데 이 가격이 과연 받침될 만한 실적이 있는가? 만약에 이 회사가 실적이 다음 분기에 좋을 거예요. 요번에 할 거 좋을 거예요. 다음 분기도 좋을 거예요. 그럼 이 가격은 하락하지 않을 거예요. 근데 만약에 그게 아니라면 하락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진짜 조심해야 돼요. 요거는 이제 게임스탑이죠. 요거 같은 경우는 <laughs> 오늘 90%가 올라왔고 지금 애프터마켓에서 50% 올라가지고 지금 222불입니다. 네. 그리고 약 6개월 동안 이거 몇 프로가 올랐어요? 네, 장난 아니네요. 이거 잘못하다가 이거 그대로 꺼지는 거예요. 네, 조심하셔야 되고요. 다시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 숏을 제가 주식을 빌리는 개념이거든요. 이때 40불에 빌려왔어요. 그런데 얘가 갑자기 지금 150% 올라왔어요. 그럼 난 40불에 빌려온 주식을 얼마에 사서 갚아야 돼요? 정해진 기간이 끝나면요. 지금 난 내일 220불 주고 지금 이걸 주식 갚아야 돼요. 얘네 지금 막 유통 물량이 175%까지 올라갔었거든요. 180%? 뭐 170% 이거는 한마디로 기관이 이 유통 물량이랑 숏으로 빌려주는 주식 물량을 꽉 누군가 잡고 있었다는 소리예요. 이거는 게임스탑 지금 26일자예요. 오늘자예요. 지금 short volume 보면요. 27 million이 아직도 숏이 있어요. 지금 커버할 물량이 27 million 주다. 그러니까 2700만 주. 그리고 얘네들이 유통 물량 같은 경우는 157 million이에요. 1570만 주. 지금 이거를 계산해 주면은 숏 비율이 아직 17%다. 그래서 추가로 더 상승할 수도 있어요. 근데 요 short volume을 잘 봐야 되는 게 이게 점점 점점 감소하잖아요. 그러면 숏 커버할 사람들이 없거든요. 그러면 이 커버하는 사람이 없어지면은 결국 주가를 이렇게 쭉 올리는 건 누구예요? 매수하는 물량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이때 산 사람들이 뭐 지금 막 팔잖아요. 그렇게 막 하락하게 되면은 이거는 쭉 그대로 수직 낙하면서 다시 또 숏이 붙어요. 여기에요. 그래야 또 연결될 수 있겠지만 이게 그렇게 쉽지는 않아 보여요. 그래서 이거 조심을 많이 해야 될 것 같고, 지금 이 숏을 치려면은 네, fee가 50%예요. <laughs> 이거 말도 안 되는 <laughs> 네, 비용이에요. 그래서 이게 지금 사람들이 개인들이 똘똘 뭉쳐가지고 기관들 숏셀링하는 기관들 혼내주는 거라고 많이 뉴스가 나오는데, 저는 지금 그렇게 좀 생각은 안 하고 있거든요. 왜냐면 지금 제가 보여드린 주식 이외에도 이따가 리스트 뒤에 보여드릴게요. 이 리스트에 있는 주식들을 다 확인해 보면은 계획적으로 지금 다 이렇게 올라가는 것처럼 숏커버가 지금 발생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조금 다르게 해석해보면 제 뇌피셜이에요. 그냥 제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게임스탑이 이렇게 유통 물량이 다 합쳐가지고 175%였거든요. 그래서 기관 홀드한 물량이 유통 주식의 거의 2배 이상 175%를 보유하고 있었다. 그래서 이 말을 다르게 보면은 기관들이 유통하는 물량과 그리고 숏하는 물량을 합한 거를 꽉 쥐고 있던 거예요. 그래서 숏 만기일 때까지 안 빌려주고 가만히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숏 커버를 해야 되는데 주식은 모자르고, 근데 또 개인들이 도움을 부스트를 해가지고 그 주식을 매수하고, 그러니까 주가가 미친 듯이 기하급수적으로 상승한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거래하는 물량이 감소하게 되면은 청산을 당하게 돼요. 반대 매매를 당하게 돼요. 아니면은 더 증거금을 넣던가요? 근데 이 증거금 못 내니까 순간적으로 반대 매매 당하는 거겠죠. 그러면 당연히 주가는 쭉 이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이거는 제 생각에는 개인적인 뇌피셜입니다. 기관 누군가가 혹은 기관들이 이거는 대놓고 유통 물량하고 숏 물량하고 붙잡고, 왜냐면 175%까지 이렇게 물량이 말이 안 되거든요. 유통 물량이 100이라면은 이게 유통 물량 플러스 숏 물량 해가지고 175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작업을 한 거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중요한 게 기관 대 개인이라고 보는데 당하는 쪽에 기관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관이 <laughs> 기관을 공격하기도 하고 또 뭐 개인이 기관을 공격하기도 하지만, 보통의 경우 미국의 주식 개인 비율 같은 경우는 뭐 한 20%, 30% 얼마 안 돼요. 뭐 한국 같은 경우는 이거보다 높겠죠. 중국은 뭐 70%, 80%라고 하는데, 이 월스트리트벳의 뭐 회원수가 뭐 1 밀리언, 100만 명이에요. 근데 이 개인들이 과연 지금 이렇게 계획적으로 일률적으로 숏 비율이 높은 주식들을 이렇게 다 숏 스퀴즈를 만들 수 있느냐 하면 저는 그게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게 월스트리트벳 이렇게 개인들의 작품으로만 저는 보고 있지는 않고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도 지금 숏 스퀴즈가 발생되고 있는 거거든요. 이 주식이 텐저 팩토리 아울렛이라고 아울렛 몰이에요. 요 같은 경우도 저 <laughs> 엄청 물려 있었다가 제가 지금 보유하고 있는데, 아, 주식은 한 방이구나 라는 <laughs> 생각을 들게 하는 주식이에요. 지금 한 1년간 마이너스 한 60%까지, 60% 찍었나? 그러고 또 가만히 있다 보니까 이게 숏 스퀴즈가 났는데, 얘도 보통 리츠 같은 주식은 숏 물량이 많이 없거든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절반이 숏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제가 지금 숏 물량 얼마나 남아있는지 좀 확인을 해봤거든요. 얘 같은 경우는 이거 어제 날짜예요. 아마 오늘 날짜를 보면은 이 숏 물량이 더 줄었을 거예요. 왜냐면은 아까 그림에 보여드렸다시피 이렇게 이 주식이, 이 회사가 17% 오를 만한 지금 실적은 절대 아니에요. 저는 이거 실적 계속 트래킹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얌전한 주식이 애프터마켓에서 4% 오른다? 이거는 좀 정상적인 건 아니에요. 분명 다시 하락을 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이 상황들이 정상은 아니거든요. 근데 제 생각에는 단순히 개인들의 작품으로는 보이지 않는다는 게 생각이니까 조심하라고, 여러분들 혹시라도 이거 올라타실까봐 좀 이렇게 조심하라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요. 왜냐면 개인이 했다면 뭐 회사들 뭐 두세 개 정도? 네, 요걸 리스트해요. 그럼 뭐 개인이 했다면 뭐 게임스탑, 뭐 스페이스, 뭐 AMC, 그리고 또 나오는 거 여기 bbby, 그리고 푸보티비, 요 몇 개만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이게 숏 비율이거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게 그거예요. 한때 175%까지 이 물량이 늘었거든요. 그 말은 유통 물량, 숏 물량 누군가 꽉 잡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누군가 의도적으로 한 걸밖에 안 보이고요. 그리고 이 숏 비율이 80%, 70% 이런 것들이 이 자금이 한 번에 지금 이 모든 거의 여기 나와 이 리스트에 있는 대부분의 회사들이 지금 다 똑같이 일률적으로 계획적으로 누가 짠 듯이 쫙 이렇게 숏커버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스샷 해가지고 한번 살펴보셔도 되고, 한번 나는 강심장이다, 야수의 심장을 갖다 나는 <laughs> 한번 칼춤 한번 쳐보겠다, 위험하지만 그러신 분들은 스샷 해가지고 한번 살펴보세요. 요것도 있고, 조금 더 낮은 좀 그 숏 비율이 좀 낮은 애들은 요렇게 있어요. 뭐 스티치 픽스도 있고 뭐 소렌토도 있네요. 요게 아무래도 숏 비율이 높은 애들이 뭐 호재라든가 보통의 정상적인 마켓 흐름이라면 뭐 호재라든가 실적이 좋으면은 한 요렇게 25% 혹은 요렇게 30%만 돼도 뭐 하루에 뭐 1, 20% 마켓 뭐 시총에 따라 다르겠지만 많이 상승을 해요. 그래서 요런 걸로 또 한번 전략으로 사용할 수도 있는데 지금은 조금 조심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언제나 잃지 않는 안전한 투자 되세요.